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구마 줄기 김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 줄기 김치를 하려면 고구마 줄기에 겉잎을 제거해야 되니까 지금 우리 그 친정 올케 언니들이 열심히 저를 도와주기 위해서 고구마 줄거리 껍질을 벗기고 있습니다. 오늘 좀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까가지고 한번 오늘 고구마 줄기 김치를 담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야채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채는 당근을 이렇게 조금 곱게 채 썰어 줄 건데요. 제가 오늘 한 100g 정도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칼날 조심하시고요. 곱게 채 썰어 주도록 할게요. 네, 당근, 양파, 양파는 갈아 넣으셔도 좋은데 오늘은 그냥 줄기하고 같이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채 썰어서 같이 버무려 가지고 먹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파는 언제 먹어도 모든 요리에 많이 사용되는 것 같아요. 양파 많이 드시고 모두가 우리가 이런 가공식품이 아닌 싱싱한 우리 농산물을 이용해서 재료를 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파도 집에 있는 거 이렇게 하나 썰어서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대파, 그리고 청양고추, 좀 매운 거죠. 청양고추 하고 또 고운고추, 홍고추요. 홍고추도 한 개 정도 썰어서 같이 넣도록 할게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반 갈라서 썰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썰기가 굉장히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고추 자체가 매끄럽기 때문에 잘못하면 손 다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반 가리셔서 썰면 썰기가 한결 수월합니다. 자, 이래서 야채 준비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한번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절여놓은 아까 낮에 올키 언니들이 이렇게 까놓았어요, 고구마 줄기를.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소금칠해서 절였거든요. 배추 절이는 것처럼 약하게 절여서 씻어가지고 물기를 뺐습니다. 자, 여기에 들어갈 거는 방금 썰어 놓은 야채, 대파, 양파, 그리고 당근, 청양고추, 홍고추 다 넣도록 할게요. 다 넣어서 주어진 재료에, 레시피대로 주어진 재료에 간마늘 넣고 고춧가루 넣고 통깨, 설탕, 멸치 액젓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버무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고구마 줄기를 새콤달콤하게 된장에 무치는 걸 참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김치로 담아서 먹으면 보관도 좀 길게 할 수가 있고, 오늘 좀 양이 많아서 제가 일부러 김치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도 줄 겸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김치를 담아놓고 먹으면은요, 아주 아주 고구마 줄기가 좋은 거 아시죠? 상하지도 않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맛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깔도 아주 예쁘고요. 간도 딱 맞고 이래서 맛있는 고구마 줄기를 아주 간단하게, 근데 좀 고구마 줄기가 겉잎이 질겨서 까는 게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그 외에는 아주 아주 간단한 요리인데요. 여러분들 이것도 사철 나는 게 아니고 요즘에 딱 한철 먹을 수 있는 그런 식재료이기 때문에 제철에 나는 식재료를 이용해서 먹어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오늘 고구마 줄기 뚝딱 간단하게 만드는 고구마 줄기 김치 만들어 보았습니다.